할렐루야! 11월 다섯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 온라인 송출은 2부, 3부 예배만 진행됩니다. 12월 월삭 새벽 예배가 12월 1일 월요일 오전 5시에 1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선교사 초청 예배가 12월 3일 수요일 오후 7시 30분에 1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가을 행복 모임 보고 예배가 12월 5일 금요일 오후 8시 30분에 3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성노회 월례회가 오늘 2부 예배 후 성노회실에서 있습니다. 구역장 모임이 12월 7일 주일 2부 예배 후 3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성탄 감사 예배 준비 모임이 12월 7일 주일 구역장 모임 후 2층 당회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 수료식이 오늘 2부 예배 후에 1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2025년 가정 세미나가 오늘 오후 1시 30분에 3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세미나 참석을 신청하신 성도님들께서는 2부 예배 후 지하 1층 식당에서 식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64차 사무총회가 12월 14일 주일 2부 예배 후 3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 19세 이상 세례교인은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참석이 어려우신 성도분들은 위임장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6 두날개 국제 컨퍼런스가 2026년 1월 12일 월요일부터 14일 수요일까지 3일간 부산 벡스코에서 진행됩니다. 신청은 선착순 30명까지이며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1층 로비 게시판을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6년 성지순례 모집 안내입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1층 로비에 게시된 안내를 참고하시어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팀 안내입니다. 평일 주간 중보기도는 교회 1층 중보기도실에서, 평일 야간 중보기도는 각 가정에서, 금요 성령 집회 중보기도는 1층 비전홀에서, 주일 1부 2부 예배 중보기도는 지하 1층 구유치부실에서, 주일 3부 예배 중보기도는 1층 비전홀 예배 현장에서 하시면 됩니다. 대신교회 모든 성도가 낮 12시 공동기도문으로 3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123 공동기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은 아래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성함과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성결교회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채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교우 동정 소식입니다.
선교지 소식입니다. 필리핀 선교센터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강진용 선교사님께서는 이번 행복 모임 시즌에 마닐라교회 23명, 마리끼나 42명이 세워져 총 92개의 행복 모임이 진행되고 있으며 현지 성도들이 시간적, 경제적 여유가 없음에도 자신의 베스트들을 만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을 보며 도움을 주러 온 곳에서 그들의 헌신과 열정을 통해 오히려 배워가는 것 같아 감사하다고 전해주셨습니다. 필리핀 선교센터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강진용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기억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5년 11월 다섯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